방위사업청이 차륜형 장갑차의 야전 운용 시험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육군은 미래 기동전력의 핵심이 될 차륜형 장갑차 육백여 대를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도입할 계획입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야전 운용 시험은 전투형 적합 판정을 받아 전력화한 장비를 운용부대에서 사용하면서 개선하고 보완할 점을 식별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차륜형 장갑차는 지난 삼월 처음 군에 배치돼 사월부터 팔월까지 육군 이십오 사단과 삼십칠 사단 등에서 야전 운용 시험을 했습니다. 야지와 포장도로에서 주행 시험을 했고 도하 능력과 악천후 기동 능력을 확인하기 위한 시험도 마쳤습니다. 또 탑재 화기인 케이 포 고속유탄 발사기와 케이 식스 중기관총의 사격 시험과 연막탄 발사장치 시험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를 통해 보병부대의 생존성을 보장하고 험한 길이나 장애물 극복 능력도 탁월한 것이 입증됐다고 밝혔습니다. 차륜형 장갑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오월 개발을 완료했고 올 연말까지 이백육십 대, 이천이십삼 년까지 육백여 대를 구입할 계획입니다. 전방지역에서는 신속한 전투와 수색정찰 임무에, 또 후방지역에서는 도심작전과 수색정찰, 주요시설 방호 임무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차륜형 장갑차가 해외 유사 장비와 비교해 성능 대비 가격이 유리하다며 보병부대 전투력 향상은 물론 향후 방산 수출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